안녕하세요.
Hello, my name is Clemens Horak.
저는 어, 조정현입니다. 이번 남도국제음악제 어, 페스티벌에서 지휘를 맡게 됐습니다. 저는 이제 미국에서 그동안 계속 활동을 주로 하고 있었는데요. 이제 작년 말에 귀국을 했고, 이제 어, 광주시향을 비롯해서 이제 국내 여러 오케스트라랑 같이 작업하고 또 국립오페라단, 서울시 오페라단 이런 오페라단들하고도 같이 많이 공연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번 국제음악제 같은 경우는 어, 광주시향에 제가 객원을 두 번 했을 때, 객원 연주를 했을 때의 예, 그런 받았어요.
네, 지난해도 진행하셨.
그래서 이제 합류를 하게 됐고, 한국 분들이 지금 약 사십 퍼센트 정도 있으시고, 이제 한 삼십 퍼센트 조금 넘는 게 이제 일본에서 오신 연주자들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열 분 안쪽으로 계시는 분들이 이제 미국과 유럽에서 각 극장과 오케스트라 수석으로 활동하시는 아주 실력 있는 연주자들이 오시는 건데요. 소프라노 강혜정 교수님하고 그 다음에 이제 블라디미르 조 선생님입니다. 어, 강혜정 선생님은 뭐 아시다시피 한국 최고의 소프라노이시고 가장 많이 요새 연주를 활발하게 하시는 분이죠. 그리고 블라디미르 조 선생님은 어, 일단 테크닉적으로 워낙 뛰어난 연주자시고 정형화된 연주를 자기는 원하지 않고 그 상당히 그러니까 그 흥이 가는 대로, 그러니까 직, 직관적인 그때그때 이제 생, 생명력 있는 그런 연주를 자기는 선호한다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데, 음악적인 완성도는 그 근래 들으시기 힘든 정도로 완성도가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항상 저는 올 때마다 느꼈던 거는 광주 시민 여러분들 그리고 또 광주시향 단원들의 음악을 사랑하고 음악을 대하는 자세가 너무나 진지하고 어, 상당히 긍정적이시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항상 연주할 때 다른 시도에서 연주하는 것과는 남다른 그런 어떤 기쁨과 또 책임감을 느껴왔었거든요. 그래서 음악인으로서는 이런 행사는 아무리, 아무리 늘어나도 그 부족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많을수록 좋은 거고요. 어, 음, 일단은 이, 이런 행사, 이런 페스티벌은 어, 필수적으로 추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적어도 광역시 이상의 단체에서는 이런 게 상당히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한국에서 그 나라 인구 대비 지방 오케스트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연주자들이 그리고 청중들이 좋은 연주회로서 자극을 받을 계기가 부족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거를 기획함으로써 인해서 지역 그런 어떤 음악 그리고 홍보 이런 것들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이번에는 정말 어디 내놔도 남 부끄럽지 않을, 부럽지 않을 그런 연주자들과 또 공연 기획과 프로그램과 <laughs> 그런 것들을 선보여 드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남 일보 사람이다.
전남일보 사랑합니다. 화이팅!